안녕하세요. 말씀체육관입니다. 오늘도 함께 말씀을 선포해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 어, 또 어, 모든 위기 가운데, 모든 어려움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, 만나길 어, 원합니다. 어, 만날 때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더욱더 어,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을 더욱더 강하게 느낄 수 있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말씀, 자, 아시죠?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열두 구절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씀이 쏙쏙, 말씀이 똑똑, 암송 준비, 아멘, 아멘. 시작하면 하시는 거예요. 자, 말씀이 쏙쏙, 말씀이 똑똑 하셔야죠. 지금 하셨어요? 안 하셨어요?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말씀이 어, 쏙쏙, 말씀이 똑똑, 암송 준비, 아멘, 아멘. 시작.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자, 박수를 치면서 하세요. 박수를 치면서 리듬으로 하시면 훨씬 더 훨씬 더 쉽고 어, 재미있게 말씀 암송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 재밌다라는 거는 <laughs> 어느 정도 어, 경력이 되어져야 느끼게 됩니다. <laughs> 자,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까지 했어요. 자, 그 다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갑니다. 시작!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그런즉, 어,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인데 그런즉이 나왔네요. 틀렸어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시작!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, 아멘.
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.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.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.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 말씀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첫 번째 판 일곱 구절 했습니다. 네. <laughs> 두 번째 판 갑니다. 어, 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자, 그냥 갑니다. 자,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갑니다. 시작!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리하면 모든 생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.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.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, 아멘.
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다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. 시작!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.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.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. 시작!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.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. 아멘, 아멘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, 아멘. 이렇게 암송해 보았습니다. 자, 아침 시간이라서 음, 좀 더 힘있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자, 오늘 하루도 저희 말씀 안에서 이기는 하루, 승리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